Let's go. Let's go.
불검을 평화롭게 찍어야 돼 이거. 아하. 어. 아, 출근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그냥 다른 맵 해. 솔직히 이거는 미스 뜨면 안 돼. 쉬우니까 한 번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.
扉を開けて愉快な パ ラダイス、怖がらずにおいでおいで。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そういつも通りの毎日に彩りと。
구십일? 아, 마음에 안 드는데. 있어요, 여섯 개요. 이거나 해볼까? 야, 여기까지는 쉽게 오지, 솔직히 말해서. 여기서부터가 어렵지. 오랜만에 해서 다 까먹었는데? 발판을 안 밟고, 왜 죽었, 아, 이거 후반 거의 까먹었는데? 두 번째 보스. 오케이. 기다려. 그 다음에 점프. 두 번, 의자 비행. 가운데, 가운데, 위, 아래. 어? 아니. 원래 이거 일 차 안에 깼어야 되는 거라고. 아쉽다.
이엠피 각폭? 오랜만에? 그거 클립은 없잖아, 아직. 와, 어.
오. 아! 아! 한 대, 두 대, 까비.
<laughs> 아이.
폭.
안 돼. 다 한 대씩 맞았죠? <laughs> 안 되죠? 오. 아!
아, 잠깐만. 아, 점프가 몸에 막혔어.
인간일 뿐이란 게 해주지.
스팅어 스킨 있으세요?
아, 나, 어, 있지.
뭐예요?
아, 이따 사줘봐.
뭐야? 아,
<laughs> 아, 이미 먹었잖아.
그건 맞지. <laughs> 스킨은 스킨이지, 이것도.
설치야, 궁 쓰자. 야, 이거 궁 써라.
간다! 자, 가자!
달려!
달려!
돌진!
돌진! 왜 없어?
제껴, 야, 야, 뒤에, 뒤에.
애들이 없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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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애들이 없어.
<laughs> 뭐해.
킬, 그렇지. 일 킬만. 뭐야, 이건. 아!
가라!
네?
가라, 고기방패! 잘했어!
오케이. 이러면 어차피 킬이니까.
조심해! 쓰러져라!
오케이, 드디어 이 킬.
삼 킬은 못해?
아, 사십사 박았어요. 킬조이 사십사.
오!
잡으면, 못 잡으면, 김태환.
오!
오, 이거 왜 잡아? <laughs> 왜 조금? 한자. 너무 뭐.
지능 수준.
컨트롤 A, 컨트롤 C, 컨트롤 V. 아.
<laughs>
십 초 남았습니다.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랬어.
벽을 세웠어.
뭐, 지능적인.
공격팀 승리.
영화로 치면 이막 시작이라고. 한번 묶어볼까?
그죠?
원한다면 말든지 요령껏 말라고. 뭐 보여?
아, 진짜 생명공유 진짜.
죄송해요. 빌릴게요. 도망가요. 아깝지. 떨어져. 넌 다리가 좋아. 선물이야. 내 조수를 소개할게. 쉽게 죽지 못할 거예요. 여기야.
아이, 왜 나야?
져버렸어.
탈락시키는 중입니다.